Go, go, go!
자, 오늘은 삼겹살 리테일팩을 손질을 해보겠습니다. 그램은 한 이천사백 그램이고요. 가격은 삼만 원대네요. 고기를 손질을 하려면 장갑을 껴주세요. 자, 손질해 보겠습니다. 삼겹살은 크게 손질할 필요는 없고요. 잘 썰어주시면 됩니다. 핏기 제거하기 위해서 키친타월을 깔아주시고, 음. 핏기는 좀만 제거해주세요. 이렇게. 비계가 싫으시면 비계를 좀 벗겨내 주시면 됩니다. 기름은 완벽하게 제거할 수는 없어서 어느 정도 제거만 해주세요. 적당히 있어야 삼겹살은 맛있으니까. 자, 일단 자르기 편해야 되니까 반토막을 내겠습니다. 자, 삼겹살 한번 잘라볼까요? 두툼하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? 일반 파는 삼겹살 모양 나오죠? 어때요? 파는 삼겹살 같나요? 자, 예, 나머지 부위도 잘라보겠습니다. 이거는 그냥 찌개 할게요, 찌개. 그냥 잡 부위나 끝에 부분, 예, 비계 많은 부위 이런데 짜그리 하면 맛있어요. 김치 짜그리. 찌개용 부위는 따로 썰어 놓을게요. 이거는 금방 해 먹을 거니까 냉장 보관. 냉장 보관 할게요. 삼겹살도 두 덩이씩 넣을게요. 네, 한 이 인분 정도 되겠죠? 냉동실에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